강릉에 추진 중인 수소연료, 수소연료 전지 발전소 건설 사업이 올해 안에 착공할 예정입니다. 주민 반대 등으로 원래 계획보다 이 년 정도 늘어졌는데 일부 주민들은 환경오염을 이유로 여전히 반대하고 있습니다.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강릉시 사천면의 연료전지 발전소 건설 예정지입니다. 이르면 내후년까지 삼십 메가와트급 발전소 완공을 목표로 올해 안에 착공할 계획입니다. 당초 계획보단 이 년 정도 착공이 늦어졌습니다. 안전성 우려 등을 이유로 반대한 주변 주민들을 설득하고 인허가 절차를 완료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.
이미 연료전지 발전은 이제 안전성, 환경성에 대해 검증이 된 사업이고요. 경포 사천의 이제 지역 대표분들하고 이미 우호적 관계를 형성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요.
착공 소식이 알려지자 일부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강릉시와 사업 시행사가 제대로 된 주민 동의 절차 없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데다 발전 과정에서 하루 이백 톤 이상 온실가스가 생기는 등 환경오염 우려도 크다는 겁니다.
장소를 적절한 데 옮기든지 굳이 그 경포 관광지에다가 이 시설을 한다는 것은 삼척 동자가 웃을 일입니다.
시행사 측은 발전소가 들어설 지역 주민 대표 등과 충분히 의견 수렴을 거쳤고 수소를 추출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지만 정부의 법적 기준치를 충족하는 등 발전소 가동으로 인한 주민 피해는 없다고 설명합니다. 강릉시도 발전소 건설을 둘러싼 갈등이 원만히 해결될 수 있도록 중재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현재 국내에선 강원도 한 곳을 포함해 스물일곱 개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가 가동 중이고 강원도 내 스물네 곳에서 발전소 건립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.